안녕하십니까, 파이코인입니다. 어, 오늘 이 시간에 파이코인 어, 무료로 채굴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플레이스토어에서 파이코인이나 아니면 pi network 어, 검색하셔 가지고요, 어, 설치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어, 설치하기 하시고 나면은 음, 페이스북으로 인증할 것이냐 폰 넘버로 인증할 것이냐 둘 중에 나옵니다. 어, 폰 넘버 페이스북 없으신 분들은 어, 휴대폰 번호로 선택하시고요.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 작은 삼각형이 있습니다. 요 누르시면 각국 나라가 나오거든요. 거기서 사우스 코리아 선택해 주시고요. 밑에 어, Your phone number 공일공 뭐 일이삼사 일이삼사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맨 앞에 영은 빼주시고요. 십 그 다음 국번 넣으시고 번호 넣으시고 요 go 눌러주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요 비밀번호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비밀번호는 대문자 하나는 꼭 들어가야 되고요. 소문자 하나도 꼭 들어가야 됩니다. 대문자, 소문자, 숫자로 구성된 여덟 자리 이상 꼭 대문자가 하나 들어가야 되고요. 소문자도 들어가야 되고 숫자도 들어가야 됩니다. 대문자, 소문자, 숫자 이렇게 여덟 자리를 어, 넣어주시고요. 밑에 재입력해 주시고 꼭 이 비밀번호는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꼭 어, 기억해 두시고 아니면 다른 메모장에 꼭 메모를, 메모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 제출하기 눌러 주시고요. 그리고 성을 제외한 이름, 어, 이름 넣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성을 넣어 주시고요. 이걸 여권에 나와 있는 여권 이름으로 하셔도 됩니다. 영어 이름으로 하셔도 되면 나중에 어, 이름 검토하기 안 하셔도 되거든요. 여권에 나와 있는 영어로 되어 있는 이름 넣으시고 성씨 넣으셔도 되고 한국어로 된 이름이나 이름 넣으셔도 되고 한국어로 된 성씨를 넣으셔도 됩니다. 어, 그리고 어, 거기 아까 서, 본인의 이름과 성이거든요. 그 다음 밑에는 어, 나중에 내가 다른 사람을 초대할 때 초대 코드로 사용할 어, 초대 코드를 넣으시면 됩니다. 그 초대 코드는 영문과 숫자로 구성되어야 되고요. 네 자 이상이어야 됩니다. 영문과 숫자로 된 네 자 이상. 그 적으셨으면 어, 제출하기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 누가 당신을 초대했나요? 예, 이 저의 초대 코드는 기동 공육이육입니다. 케이아이디오엔지 공육이육이고요.
제 코드, 초대 코드 있죠. 기동 공육이육, 케이아이디오엔지 공육이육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터치하기 눌러주시면 이때부터, 어, 채굴이 시작이 됩니다. 이 한번 눌러주시면 다음 날 이 시간까지 유지가 됩니다. 스물네 시간 유효하거든요. 터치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또 알아보기 이런 버튼들이 여기 나옵니다. 이래 알아보시면 되고 맨 마지막에 닫기 버튼이 있습니다. 그 닫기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 요 이름 검토하기 있습니다. 이름 검토하기는 어, 십사 일 이내로 어, 이름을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이름은, English 이름은 여권에 나와 있는 이름입니다. 여권에 적혀 있는 이름 그대로 적어 주셔야 됩니다. 나중에 케이와이씨 인정받을 때 여권, 지금 현재는 여권으로 밖에 어, 인정을 하지 않거든요. 그리고 성씨, 여권에 나와 있는 성씨 적어 주시고요. 어, 그리고, 어, 나의 이메일 주소, 이메일 없으시면 안 적으셔도 되고요. 요, 요 터치하셔가지고 나의 이메일 주소 넣어주시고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요. 제출하기 해 주시고요. 어, 그리고 그 과정이 끝나면 왼쪽 요 상단에 요 세 개 있지 않습니까? 하얀 선 세 개가 있는 거 요 클릭해 주시고요. 요 터치해 주시면 프로필이 있습니다. 제일 밑에 프로필 나옵니다. 요 프로필 한번 터치해 주시고요. 그러면 계정 인증하기가 나옵니다. 휴대폰으로 인증할 것인지 페이스북으로 인증할 것인지, 휴대폰 번호, 페이스북 있으신 분들은 페이스북으로 인증하시고요. 페이스북 없으신 분들은 바로 만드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휴대폰으로 하기에는 휴대폰으로 하시려면 인증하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휴대폰 인증하기 눌러주시면 메시지로 할 것인지 뭐 카카오톡으로 할 것인지 나오는데 메시지로 해주셔야 됩니다. 메시지에서 뭐 항상 메시지로 하시고 한 번만 하셔도 되고요. 메시지 선택하시면, 어, 문자 네 자리 숫자가 날라옵니다. 그 문자 네 자리 날라오는 것은 요 유, 어, 그 전에 이제 유에스에이로 할 것인지 뭐 폴란드로 할 것인지 이스라엘로 할 것인지 어느 나라로, 어, 휴대폰 번호 인증하기를 보낼 것인지가 나옵니다. 대부분 뭐 유에스에이 하셔도 요즘은 큰, 어, 무리 없이 인증이 잘 되고 있더라고요. 요 나라를 선택하셔가지고 아무 나라나 선택하셔도 됩니다. 선택하셔가지고 스타트 눌러주시면 그 번호 네 개가 날라오거든요. 그거 바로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대부분이, 어, 인증이 됩니다. 근데 인증이 안 되시는 분들은 요 갤럭시 이용하시는 분, 그리고 아이폰 이용하시는 분들 방법이 나와 있거든요. 요 보시고, 어, 전화번호까지 인증받으시면 꾸준히 이제 채굴이 가능하게 됩니다. 꼭 스물네 시간에 한 번씩 번개 모양을 터치해 주시고요. 스물네 시간에 한 번씩, 어, 처음에 나왔던 터치 있죠. 예, 여기 터치 여기를 꼭 스물네 시간에 한 번씩 눌러 주셔야지만이 어, 채굴이 계속해서 됩니다. 만약에 오늘 이 시간에 했는데 내일 스물다섯 시간 지나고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그 뒷날 또 스물네 시간 후에 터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꼭 잊어먹지 마시고 지금 메인넷 나오기까지 약 오 개월 백오십 일도 안 남았거든요. 그때까지 꾸준히 해주시면 하루에 어, 방패 설정하고 하시면 혼자만 하셔도 어, 하루에 육 코인 정도, 육 파이코인 정도 채굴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꾸준히 어, 스물네 시간에 한 번씩 꼭 잊어먹지 마시고 꼭 어, 터치 하셔가지고 채굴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어, 파이코인이 무료로 아무 비용 없이 어, 채굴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